안녕하세요. 담쟁이 양장점입니다. 오늘은 거의 디자인이 아기자기한 디자인이 거의 없는 그러한 맥코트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코트 패턴을 그릴 때에 기본 원형을 활용해서 패턴을 그릴 텐데, 패턴은 담쟁이 양장점 영상 2-71번 길원형, 상의원형, 소매원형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선들을 모두 그려주시고 언더암 다트만 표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뒷판 패턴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설정을 할 텐데 길이는 뒷목점에서 줄자로 코트 사이즈를 재주시기 바랍니다. 여유분은 기본 원형에서 1cm 나가주고 그 점에서 다시 기본 가슴둘레선에서 1cm가 내려와 줍니다. 그 점에서 직각으로 밑단까지 직각으로 선을 연결을 해주세요. 쭉 연결을 해주고 그 밑단에서 4cm가 나갑니다. 4cm가 나가서 수정된 겨드랑점과 연결을 합니다. 수정된 진동둘레선 약간 이렇게 선을 표시해 주시면 나중에 변형된 진동둘레 그릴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살짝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단선에서 1.5cm 올라와 주고 직각으로 밑단에 만나게 선을 그려주면서 코트의 밑단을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옆목점에서 0.7cm 내려가주고 뒷목점에서 1cm 내려와서 뒷목 둘레선을 수정해 줍니다. 원래 있던 어깨점에서 1cm 내려와 주면서 곡자 이용해서 어깨 끝점이 살짝 내려오도록 살짝 둥글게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요 점에서 진동둘레가 기본선에 있는 진동둘레선 평행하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그럼 뒷품도 한 0.7cm 정도 이렇게 커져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암홀자를 놓고 변형된 코트의 진동둘레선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진동둘레가 많이 조금 커졌어요. 등품도 넉넉해지고 어깨도 살짝 이렇게 흘러내리도록 1cm 정도 여유를 더 주었습니다. 그리고 뒷중심을 이렇게 갈라서 해도 되는데 저는 통으로 했어요. 그래서 골선 재단을 해주었습니다. 벌써 다 그렸어요. 코트지만 패턴이 굉장히 간단하죠. 심플하기 때문에 누구나 그릴 수 있고 누구나 이 코트를 만들어 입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도 길이를 먼저 그려줍니다. 뒷판 길이에 3 내지 3.5cm 길이를 더 추가해서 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앞판도 겨드랑점, 진동점에서 1cm 내려와주고 또 밖으로 여유를 1cm 더 주어서 옆선의 끝점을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그 점에서 밑단까지 직각으로 선이 쭉 내려온 후에 그 점에서 4cm가 밖으로 나와줍니다. 그래서 변형된 겨드랑점과 밑단 4cm 나온 점을 연결을 합니다. 곡자로 이렇게 휘어지지 않고 그냥 직선자로 아무런 기교 없이 일자로 쭉쭉 내려갔어요. 자, 그리고 뒷판의 옆선을 재서 이 분량만큼 앞판에 이렇게 놓아줍니다. 그리고 앞판에는 언더암 다트가 있죠. 그 언더암 다트 분량만큼 내려주고 곡자 이용해서 밑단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럼 앞판에 밑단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밑단과 옆선이 나왔지요. 그리고 목둘레 옆목점에서 1cm 내려와주고 어깨도 1cm, 목둘레 여유분 1cm 주고 어깨점도 1cm 내려와서 넉넉하게 어깨선을 그려줍니다. 그릴 때 뒷판과 마찬가지로 살짝 휘어지도록 이렇게 고기지도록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곡자 이용해서 진동둘레선 반쯤 그려주고 이 아래쪽은 아몰자 이용해서 이렇게 변형된 앞판의 진동둘레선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언더암 다트는 지금 보이는 요 선이죠. 요 선을 아래쪽에서 3.5cm 정도 내려와서 선을 쭉 그어주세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줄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MP가 되고 여기를 BP점까지 잘라준 후에 여기 먼저 있던 요 언더암 다트를 접어주면 다트 이동이 되지요. 그래서 옆선에서 쑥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래쪽에서 살짝 이렇게 밑에서 위로 올라가듯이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음은 BP점에서 한 2.5나 3cm 이렇게 못 미치는 데까지 박음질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앞에 중심선 이동이 있습니다. 0.5cm 중심선 이동해주고 단추 달릴 부분 냉단분이 또 들어가야 되지요. 그 부분은 2.5cm 나가줍니다. 위쪽은 그냥 일자로 올라오지 않고 0.5cm 나간 이 중심선 이동선도 목선, 원래 있던 중심선에 들어오도록, 그리고 냉단분 2.5cm도 이렇게 휘어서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그려주세요. 그리고 앞목점에서 2cm 내려와서 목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맥코트는 스텐카라가 달려요. 그래서 나중에 카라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먼저 주머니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점에서 본인의 소매 길이 놓고 그 소매 길이에서 한 3cm 정도 이렇게 올라간 후에 코트 웰트 포켓이에요. 웰트 포켓의 아래쪽 위치를 우리가 결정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코트 길이에 코트에 있는 이 주머니 위치가 지금 그린 것보다는 위로 살짝 올라가요. 왜냐하면 언더암 다트를 이렇게 박아주기 때문에 약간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소매 길이에서 3cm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중에 완성이 되면 그거보다 살짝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옆선에서 저는 한 6.5cm 그리고 위쪽으로 16cm 올라와서 그 위치에서 옆선에서 10cm 들어와 주었습니다. 아래쪽에 6.5, 위쪽에 10cm 이렇게 해서 웰트 포켓에 이렇게 소매 들어가는 부분이죠. 이 부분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주머니 너비는 폭은 한 3cm, 그리고 위쪽으로 살짝 직각보다 약간 올라오도록 이렇게 상자 주머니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웰트 포켓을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이게 작지만 결방향 표시를 얼른 이렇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얘를 따로 떼놓으면 우리가 결방향을 이렇게 재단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같이 어우러져서 소매가 달릴 때는 이렇게 결방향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얼른 하나 그려놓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단도 그리겠습니다. 맨 끝점에서 8cm, 맨단선 바깥에서부터 8cm 들어와서 안단을 그려줍니다. 옆목점에서는 3.5cm 이렇게 표시해주고 곡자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 안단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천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여기에 손을 놓고 그 주변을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 주머니에서 끝쪽이죠. 한 13cm, 14cm는 돼야 돼요. 그래서 코트니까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좀 더 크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겉감은 웰트 위쪽까지, 그리고 안감, 겉감 말고 또 한 장의 주머니 천이 있죠. 그 천은 바느질하는 방법에 따라서 나중에 웰트 아래쪽에다 박아줄 때는 안감을 좀 짧게 재단하시고, 아니면 안쪽에 먼저 대서 씻혀놓고 웰트를 박아서 이 안쪽에서 시접을 주머니천으로 이렇게 감싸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하실 때는 한 2cm나 3cm 정도 더 많이 겉감보다 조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방법은 바느질하는 방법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카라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 그릴 때는 제일 먼저 일단 뒷목 둘레를 재야 되겠죠. 그래서 뒷목 둘레를 이렇게 재주세요. 저는 이 패턴 안에서 그대로 카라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목선 0.5cm 못 미치는 곳에서 다시 0.7cm 정도 내려가서 목선을 이렇게 수정을 해줍니다. 수정을 해주고 그 점에서 직각으로 8cm가량을 내려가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꼭 잘 해야 될 게 뭐냐면 요 점에서부터 내가 카라 기울기를 몇 센치를 놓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그리는 이 카라는 뒤쪽에 카라 꺾임선이 좀 높게 올라가게 하는 그러한 스텐 카라예요. 플랫 칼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옆목점에서 일단 뒷목 둘레를 이렇게 그대로 나가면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자를 4cm나 5cm 되는 점이 이 직각자에 닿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물론 여기는 앞목점에 닿을 부분이죠. 카라 앞쪽. 그래서 양쪽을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 놓은 후에 카라 폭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지금 저는 카라 기울기가 4.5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기본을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뒤쪽에 카라 폭은 10cm 정도 이렇게 놓아주고 9cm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저는 8cm, 9cm 이렇게 놓았어요. 그러니까 카라가 아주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카라 바깥쪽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연결되다가 여기는 8cm 했으니까 이 중간 부분은 한 8.5cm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곡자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을 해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카라의 외곽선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은 그대로 이렇게 깎여진 모양으로 쓰지 않고 이 카라가 여기에 달릴 때는 목선이 이렇게 파였죠. 그래서 파인 그 목선 그거를 카라 아래쪽에서 이렇게 보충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주면 이 부분이 이 파인 쪽 아래를 이렇게 메꿔주면서 카라가 싹 돌아가요. 그리고 카라를 좀 작게 그렸죠. 그런데 나중에 박음질 할 때는 요 점을 여기다 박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요 부분을 살짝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꼭 요 부분은 지금 카라를 살짝 작은 듯하게 그려서 박음질을 할 때 요 끝을 놓으면 카라가 살짝 이렇게 늘어나게 당겨가면서, 그러니까 늘려가면서 박음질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카라 한쪽이 꺾이지 않고 이렇게 사르륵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잊지 마시고 잘 챙겨주세요. 자, 카라 꺾임선 반 정도 아니면 반 조금 안 되게 카라 꺾임선이 이렇게 올 거예요. 그리고 이 카라는 또 한 번의 디자인이라기보다는 기능이 하나 들어가는데, 어떤 기능이냐면 그냥 옷을 하면은 이 부분이 목 뒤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탁탁탁 꺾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재단에서 이 패턴에서 우리가 그 부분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cm 정도 올라오고 옆목점에서 3cm 정도 앞으로 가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이 부분을 잘라서 이 아래쪽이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도록 꺾어주고 이 부분은 살짝 아래로 내려가도록 해주어서 이 부분을 박음질을 해서 우리가 카라를 만들면 카라 목둘레가 아주 탱탱하게 싹 돌아가는 그러한 카라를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을 각도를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1.5cm 이렇게 올라오게 밑단선을 수정해서 그려주고 요 길이 그대로 놓은 후에 2cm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직각으로. 그러면 바깥에 있던 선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지요. 요거만큼을, 자, 여기가 2cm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빨간색 부분이 각도가 이렇게 변했어요. 요 부분을 따로 떼서 그려보면, 자, 빨갛게 휘어진 부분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표시가 나죠? 이 부분이 많이 짧아졌죠. 그래서 이 부분에 박음질을 하려면 여기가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남는데 이거를 잘라버리면 이 기울기가 너무 없어지겠죠. 그래서 카라가 여기에 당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땐 이 빨간 선에서 다시 1.5cm를 올린 후에 좀 복잡해지죠, 그림이. 이렇게 해주면 다시 이 길이만큼 여기가 짧아지면 거기서 직각으로 1.5cm가 올라갔으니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카라가 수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라가 요 하얀색 부분 보이시죠? 각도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그래서 얘는 안으로 더 들어가게 되고 얘는 펼쳐진 그림이 돼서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박아버리면 이 부분이 서로 싸우듯이 이렇게 탱탱하게 맞서면서 카라의 꺾임선 이 부분이 예쁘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해하기 좀 어려우시더라도 몇 번 보시고 이 부분을 수정해서 한번 해보시면 이런 카라 테일러 카라에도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자, 이 부분 패턴도 여러분들이 잘 해서 옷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난 도저히 이걸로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기본으로 그렸던 그 카라 가지고 카라 만들어서 이렇게 박음질 하셔서 옷을 완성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요 카라도 만들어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매 패턴은 담쟁이 양장점 영상 102번 소매 패턴 그리기에서 두 장 소매 그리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